안녕하세요, 정흥수입니다. 오늘 제가 와 있는 이곳은요, 한국지엠 쉐보레가 오랜만에 신차를 발표를 해서 왔습니다. 더 뉴 스파크는 디자인 변화가 가장 돋보입니다. 자, 쉐보레에서 요즘 내보이는 그 패밀리 룩의 디자인 요소를 접목을 했는데요. 가장 큰 변화가 이 전면부에 있습니다. 듀얼 포트 그릴 전체를 이렇게 크롬 라인으로 감싸주고 있죠. 그리고 옆쪽으로 크롬 라인이 쭉 뻗쳐지면서 주간주행등 라인까지 이렇게 크롬 라인이 강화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원래는 방향 지시등과 주간주행등이 위쪽에 있었는데 아래쪽으로 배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였던 방향 지시등이 사각형으로 변해서 뭔가 더 날렵해지고 차체 중심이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는 그런 느낌이 드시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런 그릴, 라디에이터 그릴이 좀 커졌어요. 좌우로 양옆으로 확장이 되면서 뭔가 더 단단하고 경차지만 소형차 버금가는 그런 크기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옆면을 전체적으로 딱 보시면 일자 라인이 아니라 뭔가 뒤쪽으로 쫙 올라간 듯한 그런 라인이 보이시죠? 날렵한 인상을 줍니다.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이 접목이 돼서 뭔가 좀 빠르고 날렵하고 그런 느낌이 들고요. 휠 같은 경우는 알로이 휠이 새롭게 디자인이 돼서 14인치부터 16인치까지 트림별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뒷모습도 사실은 그렇게 큰 변화는 없어요. 이번 부분 변경 모델은 앞모습을 가장 변화를 줬기 때문에 테일 램프 같은 경우도 C자 같은 괄호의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스파크의 트렁크도 궁금하시죠? 용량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선반 같은 게 있는데 이 위에 물건을 놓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큰 짐을 실었을 때는 이렇게 올려서 안쪽에 짐을 실을 수가 있는데 뭐 골프백 정도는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도심에서 장을 보거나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은 되고 뒷좌석이 폴딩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 트렁크나 골프백같이 커다란 짐을 실을 때는 뒷좌석을 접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는 그렇게 큰 변화는 없어요. 똑같이 뭐 계기판에는 이렇게 블루 색상의 그런 라인도 보이는데 사실 요거 왜 블루 색상이냐 이런 이야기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center fascia 부분에 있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간략하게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필요한 것들만 다 들어가 있네요. 지금 제가 탑승하고 있는 이 트림이 바로 프리미어 트림, 가장 최상위 트림인데 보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고요. 옆쪽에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각종 안전사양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이런 것도 들어가 있거든요. legroom도 괜찮고요. 루프가 둥글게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그런지 이 공간이 여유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탔을 때 이 뒷좌석이 편안한 느낌이 있거든요. 누군가는 스파크가 좀 서 있다라는 평 때문에 불편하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이런 느낌이 편안해요. 스파크 넓습니다. 의외로 꽤 넓어요. 자, 이날 출시된 신형 스파크를 비롯해서 앞으로 향후 5년 동안 총 15종의 차가 출시가 된다고 하고요. 다음 달에는 중형 SUV죠. 이쿼녹스까지 출시가 된다고 하니까 앞으로 한국지엠 경영 정상화를 얼마나 더 적극적으로 펼쳐나갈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정흥수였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